팀장님, 오늘은 무슨 일이 있으셔가지고 여기 인천까지 오시 계신 거예요?
오늘 인천 미추홀구에 최근에 낙찰받은 오피스텔을 명도 업무하러 왔습니다. 임차인분이 점유하고 계셨는데요. 오늘 이사가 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 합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계세요? 이전에 임대 그 할 때까지는 좀 이게 있어야 있어야 뭐 얘기해서 하는 건데.
삼십 분 안으로는 끝나야겠죠? 네, 다 그렇구나. 기다려야 되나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업무의 관건인 명도 확인서입니다. 이사 절차가 거의 끝나가서 곧 점유자에게 이 서류를 넘겨드릴 예정입니다. 점유자는 이 서류를 갖고 법원에 배당에 참석을 해서 본인의 보증금 일부를 찾아갈 예정이고요. 명도 확인서를 넘겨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동시이행 관계라는 겁니다. 점유자가 짐을 모두 빼내는 걸 확인한 후에 이 서류를 넘겨줘야 추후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요즘 너무 올랐고, 근데 오늘 나온 게 보니까 팔만 칠천 얼마 나와요.
점유자와 이야기를 나눠서 미납관리비와 미납공과금에 대해서 정산을 다 마쳤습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공용관리비 부분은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미납공과금은 엄밀히 따지자면 점유자, 즉 사용자가 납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명도 업무를 하면서 간혹 이 미납공과금을 정산을 하지 않고 퇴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낙찰자가 이 미납공과금을 납부해야 할 의무는 없지만 그래도 명도를 하면서 점유자에게 이 공과금 납부를 마치고 퇴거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이 조금 더 완벽한 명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매를 하시면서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명도 업무 잘 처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나왔어요, 이제. 냉장고만 나가면. 왜, 뭐 들어와요?
네, 빨리 저희도 이제 업무 스케줄이 있으니까 <laughs> 빨리 여기 정리하고서 또 딴 데 가야 돼서.
아니, 이사 안 오면 안 들어오잖아, 지금.
예, 오늘 바로는 안 들어올 거예요.
안 들어오죠?
예.
음.
뭐 이제 이따가 법원 들리셔야 되잖아요. 네. 은행에서 계좌번호 이렇게 적어서 드리면 그걸로 바로 오늘 입금될 겁니다. 네. 여기도 두 개 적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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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안 필요 되시죠?
예, 예.
예, 한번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예, 내려가시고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도배는 도배 괜찮은데 거짓만 해도
근데 이분은 그 세탁기는 어디다 놔요?
여기 여기 뒤에 숨겨 있어서 예, 여기는 그 사이즈가 뭐 십 킬로그램짜리잖아요.
아, 이쪽이구나. 음.
형돌인가요?
예, 예. 아, 저건 작은 거예요.
작은, 아, 그럼 이 정도면 되겠다.
예. 음,
장판은 이대로 깨끗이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얘는 다 바꾸면 될 거고.
예, 이거는 마루 좋아서.
음.
강마루 아닌가 이거? 강마루 같은데? 네. 이거 장판 아니고 강마루니까 괜찮아요.
아,
좋아요. 그리고 여기 뭐 트여 있, 확 트여 있으니까 해도 잘 들어오니까.
음. 전기 껐나 봐요? 전기라고 어떻게 그 전화를 해야 돼?
전기는 이제 한, 한 여기 한전, 인천 한전에, 예, 전화하시면 어, 안 바꾸셔도 솔직히 상관은 없어요.
예, 제가 전화해서 바꿔야 되는 거죠?
왜냐면 고지서가 오니까.
아,
근데 그래도 바꿔놓으시는 게 낫죠. 왜냐면 이름을 그 입금자를 사모님으로 해놓고, 가스는 전화해서 살리셔야 돼요.
그쵸. 예, 음, 음,
가스는 지금 잠가놨거든요.
예.
비용 안, 돈 안 나오게.
아,
그래서 가스, 도시가스 전화하셔서, 예, 관리사무소 전화하면은 다 알려줄 거예요.
음,
여기 전화번호나 하시면 되고, 뭐 그것도 그대로 다 쓰시면 되고, 이건 딱 닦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음, 음.
저 수전만 좀 교체하시고, 저 수전 쓰던 거니까 저런 거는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이면은 이런 거 수전 이런 거 너무 녹슬었으면 닦아서 써도 되긴 하는데 괜찮아요.
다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이분. 네. 비밀번호 이거 어떻게 바꾸죠?
비밀번호 찍어주셔야 되고. 음. 하고 싶으신 거 누르시면 돼요. 저는 몰라요.
네.
네, 해보세요.
음, 음, 됐네.
이게 안 올려 탁 잡아당겨야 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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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근데 일단 업무 다 끝나서 이제 저분이랑 뭐 따로 연락할 일도 없으니까.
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사세요, 사모님.
아, 근데 식사라도 대접해야 되는데.
아, 시간이 있으면 좋은데 또 다음 업무 또 넘어가야 돼서 제가 또 수원으로 가야 돼서.
예. 아, 그러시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사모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오늘의 명도 업무 모두 끝마쳤습니다. 임차인분은 명도 확인서를 갖고 법원으로 이동을 하셨고요. 저희 낙찰자분은 집 내부 상태 확인하시고 자택으로 귀가하셨습니다. 명도를 하실 때 유의할 점을 잘 파악하셔서 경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명도 업무에 대해서 문의사항이나 의뢰 주실 분들은 안전한 업무 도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마이옥션 이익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 우.